지금 여러분들하고 뭐 아직까지 본론에 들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야기가 자유롭습니다. 지금 옆에 계시면 뭐 서로 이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강의만 쭉 드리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소방전술이라는 과목은 이게 네 개로 나눠집니다. 그죠? 우리가 결국은 이게 우리 소방 실무 전체 다 이리 보시면 간단해요. 그죠? 이 나눠져 가지고 이 뭐 구구절절 이론 이렇게 많지만은 그냥 우리 실무다라고. 그리고 우리 지금 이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분들은 최소한 연단위 이상으로 근무를 하신 분들이죠. 그죠? 우리 소방 공무원들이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말을 들으면 다 알아들을 수 있고, 저도 여러분들하고 쉽게 좀 대화가 될 것 같다. 제가 뭐 여러 대학에서 강의를 국립대를 비롯해서 많이 하고 있지만은, 사실 걔들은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모르는 사람한테 강의하기 어찌 보면 책처럼 쉬울지는 몰라도 오히려 답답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래도 많이 아시니까 뭐 저하고 소통을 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쉽지 않을까 기대를 조금 해봅니다. 자, 소방전술 1에서는 화재 진압 및 현장 활동, 그 다음에 소방용수시설 및 소방자동차, 그 다음에 소방전술 2에서 안전관리, 화재조사, 소화약제, 연소 이론, 위험물, 뭐 재난안전관리기본법, SOP, 표준작전 절차라고 하죠. 그죠? 자, 그 다음 소방전술이죠. 그죠? 소방전술 3. 이건 이제 주로 구조 부분이 되겠습니다. 구조 개론, 장비, 각 구조 훈련, 그 다음에 구조 기술, 그다음에 현장 안전관리, 뭐 관련 법령, 그 다음에 SOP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소방전술 4는 주로 구급에 대한 문제죠. 그죠? 응급의학 총론, 임상응급의학, 뭐 등 이렇게 구급에 관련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화재, 안전, 구조, 구급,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소방전술에서 시험 과목을 하나 한 단위로 되어 있지만 문제는 몇 개입니까? 25문제죠. 그죠? 그래 여기 보시면 각 우리 이 키워드들, 중요한 이 키워드들 하나당 한 문제씩 나오면 될 듯 합니다. 그죠? 그죠? 그렇게 배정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뭐 이렇게 해서 대략 25개 정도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기본적인 부분에서 화재조사 부분에서 한 문제, 소화약제에서 한 문제, 소방자동차 한 문제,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대략 키워드당 한 문제씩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하나당, 한 워드당, 키워드당 들어가서 내용을 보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에 나왔던 기출 문제들을 보시고 대략 그 위치에서 막 그렇게 나오는 이게 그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물론 이제 이 단계 계급별 올라가다 보면 알만해야 될 것들이 나오긴 하겠죠. 그러나 결국은 우리가 실무를 하고 어떤 이론에 입각해서 보면 별거 아닙니다, 사실은. 그리고 우리 전부 실무기 때문에 쭉 한번 읽어보시고, 아, 그래, 그런 업무들은 법령은 이렇게 돼 있고 이론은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한번 정립하시는 것에 불과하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물론 책을 보시면 구구절절 할 말 많죠. 예. 자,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전술은 원래부터 옛날에 전술이 이렇게 양이 좀 됐다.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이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보시면 나의 승진 시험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저는 1990년에 소방에 입사를 했습니다. 해서 결국은 지방 소방정으로 퇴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서 사실은 제가 좀 나이가 31살쯤 돼서 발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늦은, 옛날에 지금은 40세까지 하지만 지금 옛날에는 30세까지였거든요. 시험을 치고 1년 있다 발령 받으니까 그냥 맨 끝에서 들어간 거예요. 시험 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에. 사실 촌에서 자라가지고 정보가 좀 어둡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 나이가 조금 우리 같은 동기들보다는 조금 늦은 많은 편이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승진을 좀 빨리 해야 되겠구나. 그래도 나이에 좀 맞추려고 하면 한 3, 4년 정도는 땡겼으면 적절할 것 같은데 하는 보상 심리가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공부를 한 거죠. 물론 심사를 할 수도 있지만 심사는 그 당시 시험보다 조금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시험이 있는 계급은 전부 시험을 다 쳤어요. 계속 다 승진을 했고, 우리 동기들 중에서는 승진 중에서는 가장 최첨단에서 가장 빨리 이렇게 승진하는 그룹에 포함되게 됐다 하는 얘기. 자, 그래서 그렇게 할 때마다 시험, 한 계급의 시험을 칠 때마다 공부를 책을, 법을 세 번, 네 번씩 보면서 우리 많은 이론들을 섭렵하면서 이렇게 갔다는 거죠. 우리 승진 시험이 사실상 저는 생각에 우리 모든 소방공무원들은 승진 시험을 치야 된다라고 하는, 이건 뭐 제가 이걸 부추기기 위한 전혀 아니라 실무상에서 한번 봐보면 실제적으로 나중에 많은 이 승진이 되고 하는 이런 사람들 중에서 시험 공부를 해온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봐보면 말이 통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하고 이야기해 보면 조금 그죠? 차이가 약간 있던 걸 발견할 수 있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화재 관련된 행정을 하고 진압을 하고 구조구급을 해서 실무를 하고 이래 하면서 과연 그 어떤 기초적인 이론 바탕을 조금 한번 좀 봤느냐. 물론 승진시험 굳이 안 쳐도 우리가 승진을 하게 되면 기본 교육을 해가지고 우리 재직자들에 대한 교육이 있죠. 그죠? 예, 그런 사람들 교육을 시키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승진을 시키면, 승진 공부를 하게 되면 자기 스스로가 내가 알아야 되겠다 하는 거하고 타의에 의해서 이거를 일정 점수를 60점 정도 교육 실무교육 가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받아야 기본 교육을 이수하게 하는 것으로 해준다라는 그런 거하고는 다르죠. 실제적으로 한번 가보시면, 우리끼리 말씀입니다만은 가보시면 기본 점수는 주죠. 예, 막 굳이 공부 안 해도 기본 점수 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지만은 승진 시험을 치시겠다는 여러분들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승진 시험은 이 내용 좀 한번 좀 누구라도 한번 좀 이거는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결국은 어떻습니까? 승진 시험을 치면서 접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진단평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하면서 결국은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이건 뭐 진단평가는 사실 대학 강의를 할 때 학생들하고 교수자하고 서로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이 과목에 대한 사전 지식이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 사전 지식의 정도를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서 강의를 한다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진단평가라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 소통이 안 되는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는 별 의미가 없다. 자, 그렇지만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한번 좀 언급할 필요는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제지가 이제 공개되죠. 1회 끝에서. 자, 여러분들이 과거에는 이 문제지가 공개가 안 됐습니다. 승진 시험에 대한 문제지는 공개를 안 하는 게 원칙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입장에서 과거에 제가 시험 칠 때 한번 시험을 쳐봐 보면, 아, 이거 좀, 그죠? 앉아서 혼자 조용히 문제를 보다 보면, 아, 이거 뭐 이런 문제가 나오나? 아, 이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심지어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아, 물론 그 당시는 또 승진 시험을 칠 때 뭐 교재도 별로 없었고, 이론도 별로 없었고, 논리가 그 당시 굉장히, 그죠? 좁은 상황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소방이 지금 완전히 지금 거의 완전히 체계가 다 잡힌 상태죠. 그죠? 체계가 잡히고 많은 이론들이 이제 어떤 우리가 어떤 현상들을 갖다가 전부 이론화 시켜 가지고 어떤 그 원리와, 그죠? 논리를 가지고 이 그 어떤, 그죠? 연소 이론에 대한 논리를 가지고 이렇게 다 구성이 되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이 문제도 지금 공개한다는 이야기는 지금 최근까지도 안 됐죠. 그 문제 공개한 게 올해부터입니다. 올해부터.
그냥 문제지를 가져 나갈 수 있다. 그전에는 문제지 가져 나가기 못 나가죠. 근데 시험 문제를 여러분들 한번 시험장에 한번 가보신지 모르겠는데 가보신 분도 있고 안 가보신 분도 있겠죠. 가서 가만 앉아가지고 그걸 한번 치봐보면 야, 이 문제 이거 뭐 나와서 다 이 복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앉아서 가만 보면 이거 좀 마음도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시험을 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이 정신을 부쩍 차려가지고 제대로 된 문제인지 한번 검토해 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시간도 부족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지금은 이렇게 옛날에는 그 우리 사내 문제잖아요. 이거는 사내에서 사람들끼리 이게 치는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있었다. 근데 이 공개가 된다는 이야기는 상당히 어떤 객관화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말이 조금 어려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소방전술의 시험 범위. 사실상 전술, 그죠? 화재, 구조, 구급 다 있고, 장비도 있고, SOP, 표준작전 절차도 있고, 화재 조사도 있고, 거기다 소화약제까지, 또 위험물에 관련 법까지 전부 다 들어요. 총망라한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방전술의 시험 범위는 말 그대로 우리 실무가 전부 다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과거부터 그랬어요. 1990년도 제가 첫 승진 시험 칠 때가 1993년인가 그랬습니다. 그때부터도 소방전술은 우리 업무 전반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이제 하려고 그러니까 결국 경쟁력이 여기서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재를 조금 광범위하게 기출문제를 한번 보시면 왜 교재가 이렇게 정해졌는지 여러분들 아실 수 있다는 거죠. 뜸뜸뜸뜸 이렇게 막 건너뜁니다. 그래서 여러 분야에서 한두 문제 이렇게 나오는 게 두 개, 세 개 나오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사실 내용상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쭉 한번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실제 근무를 하면서 최소한 연단위 이상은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내가 어떤 업무를 하고 있더라도 설사 구급을 하고 있더라도 화재 출동도 보았을 것이고 뭐 무전도 들어봤을 것이고 다 이렇게 또 그죠? 관계 공문도 공람을 했을 거잖아. 그러면 그러다 보면 모든 거는 다 우리가 간접적인 경험은 다 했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거기다가 여러 부분을 다 조합시키면 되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전문가잖아요. 반전문가 석에 올라서 있기 때문에 우리 이론들을 말을 할 때, 아, 거기는 그런 게구나 라고 한번 맞춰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 소방전술은 모든 실무가 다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들 다 가지고 되어 있다는 거고. 자, 그래서 이 범위가 좀 넓은 부분도 있고, 우리 이 과목에 한정해 설명을 해드리면 기본 설명은 모두 하겠습니다. 예, 책에서 있는 모든 걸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설명이 된 거는 그냥 읽기까지는 다 하기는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다 설명은 반드시 부분 부분 다 드리겠다. 그렇지만은 분량상 강약 조절이 좀 필요할 수가 있다. 시험에 좀 잘 나오고 또는 중요하고 조금 어려운 부분들은 다 내가 풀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무와 연관 지으면서 해보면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30년간의 경험을 토대로 법령과 이론을 설명하겠다 이리 말씀을 드려놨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처음 들어가서는 화재 진압도 하고 구조도 하고, 그죠? 구급도 제가 아주 초창기 때 약 한 1년을 했었습니다. 아주 초창기 때. 새벽 2시, 3시 출동 걸리면 시급하죠, 그죠? 자, 그랬고, 그 다음에 간부가 된 이후로 소방시설에 관련된 법들을 수차례 보면서 토의를 하고, 관리 유지에 또 많은 토의를 하고, 법적 처리도 조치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방방호과입니까? 예, 그쪽에 보시면 소방시설 점검하는 팀이 있죠. 예, 제가 한 3팀, 4팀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이 팀들이 현장에 갔다가 제가 그 당시 계장일 때 팀장이었습니다. 지금은 팀장이라고 부르죠. 갔다 와가지고 문제점이 생기는 게 많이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뭐 소방시설이 엉망이 돼 있고 뭐 어떻게 설치되는지 처음부터도 알기도 힘들 정도로 그런 걸 다 뜯어가지고 과거법까지 다 꺼내가지고 검토를 하고 토의를 하고 이게 바른지 그런지를 판단해서 입건을 시키고 시키고 과태료를 물리고 물리고 하면서 시정명령을 할 거는 명령을 하면서 이렇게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지금 소방전술이지만은 다음에 법령이나 이쪽에 가셔가지고도 한번 보시면 제가 설명을 막힘없이 잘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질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조용히 질문이 있으면 저한테 문자라든지 메일을 주셔도 된다. 그걸 해서 법령과 이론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도록 이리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제 소개와 과목 소개를 이렇게 마치고 다음부터는 본론을 들어가도록 이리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